자, 다음 급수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고요. 수렴하면 그 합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. 자, 괄호 일 번입니다. 일단 먼저 급수기호 이용을 해서 한번 나타내 보신다라면 어, 여기에는 제 n항 음, 삼 엔이 오면 되겠죠. 자, 이제 다음 급수가 수렴할 거냐 발산할 거냐라는 건데 어, 일반항의 극한값이, 그러니까 여기다가 n에다가 무한히를 넣었을 때 이것의 극한값이 영이 되면 급수가 수렴할 수도 있다. 할 수도 있다. 한다는 건 아니고요. 할 가능성이 생긴다. 근데 n에다가 무한히를 넣었을 때 다음에 극한값이 영이 아니라면 무조건 발산이다 라는 거죠. 자, n에다가 무한히 넣어보면 어떻게 되나요? 삼 무한이니까 발산하게 되겠죠. 어, 그럼 극한값이 발산이면 급수는 무조건 발산이라고. 자, 괄호 이 번입니다. 이것 역시 급수기호 이용을 해서 일반항 사용을 해서 급수로 표현을 해봤고요. 음, 자, 요거는 이제 등비급수가 되겠죠. 어, 여기 무한이지. 등비급수죠. 등비급수. 등비급수 같은 경우에는 공비가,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으면 수렴을 한다라는 거죠. 네, 수렴을 하겠네. 그럼 수렴을 하는 경우에는 일 마이너스 공비 분의 첫째 항. 자, 일 넣으시면 첫째 항 구해지죠. 을 이용을 해서 등비급수의 합을 구해낸다라는 거죠. 오분의 사가 되겠습니다. 자, 괄호 삼 번입니다. 어, 요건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해 나간다. 예, 그러면 연쇄적인 소거가 발생을 하게 되면서 어, 앞에서 두 번째 게 남았으니까 뒤에서 두 번째 게 남겠죠. 요까지가 지금 부분합입니다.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만 더해봤더니 요거랑 요게 남는다라는 거잖아요. 자, 그래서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히까지 일반항 루트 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엔인데, 인데 얘를 limit 시그마로 뜯어낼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. k는 일부터 n까지 그때 n 대신에 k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먼저 부분합 계산을 한다라는 거죠.
그러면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얘기하는 거니까 요거를 계산했더니 앞에서 두 번째 거인 마이너스 루트 이와 뒤에서 두 번째 거인 플러스 루트 이엔 플러스 이가 남는다라는 거고요. 이제 n을 무한히 보내보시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루트인데 얘는 발산을 하니까 결국은 발산을 하게 된다라는 결과를 끌어낼 수 있는 거죠. 자, 부분합 계산을 하고 극한 취해서 마무리를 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.